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빌 게이츠 이사장을 만나 한국이야말로 에스엠알의 강자가 될 수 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. 참으로 기가 막히고 어처구니 없는 발언입니다. 왜냐하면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당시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은 탈원전에 집착해 K원전 산업을 무너뜨린 장본인이었기 때문입니다. 또한 국민의힘이 수차례 원전산업특별법을 제정해 K원전과 SMR 경쟁력을 확보하자고 촉구했지만 민주당은 철저히 외면했습니다. 그 결과 수많은 K원전 인재들이 해외로 빠져나갔고 원전산업 생태계는 뿌리째 흔들렸습니다. 한미정상회담의 핵심 의제로 K원전이 될 것이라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제 와서 에스엠알의 강자가 되겠다며 말로만 쇼를 할 것이 아니라 법과 제도로 K원전을 뒷받침하는 실질적인 조치가 필요합니다. 이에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에 촉구합니다. 초일류 K원전을 만들기 위해 국민의힘이 당론 발의한 원전산업특별법부터 조속히 처리합시다. 이 특별법을 처리한다는 메시지 자체가 곧 다가올 한미정상회담에서 대한민국의 국익을 지키고 국제적 신뢰를 높이는 결정적 신호가 된다는 점을 명심하기 바랍니다.